안녕하세요. 제이주식TV입니다. 지금은 일요일 오후 5시를 향하고 있습니다. 4시 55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지표 설정하는 법을 좀 배울게요. 저는 좀 심플한 그 화면창을 사용하는데요. 보시겠지만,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요. 아무것도 없죠. 봉차트. 근데 이제 조금 요즘 새로 나온 버전이 좋은 것들은요, 이런 차트가 아니고 조금 어려운 차트가 나옵니다. <laughs> 좀 완전 복잡한데 파워 차트가 있어요. 이게 신한금융투자잖아요. 파워 차트 종합 4055입니다. 4050. 종합 차트는 4000이고요. 코드 번호가 4000이고 신한증권, 신한금융투자 이게 HTS입니다. 또 4050 파워 차트로 볼게요. 4050 이렇게 좀 복잡해요. 막 앞뒤로 복잡합니다. 이게 조금 잘 안 보이나요? 막 기능이 많다고 하는 게 아니고 본인이 필요한 기능만 사용하시면 돼요. 아셨죠? 여기 지표 설정 여기 좀 저는 이미 돼 있는데 이해되셨죠? 여기 돼 있는 차트 유형도 있고 뭐 기술적 지표도 있고 여기 또 뭐 신호, 투자자, 자동조회 하셨죠? 예. 자동조회 뭔지 아시죠? 네. 쭉쭉 몇 초 간격으로 볼 수 있는 거, 뭐 5초 간격 이렇게 하셨죠? 예. 초를 해가지고 쭉쭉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동으로 쭉쭉쭉 보는 방법 아셨죠? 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다 지금 어떻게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좀 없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면 들어가요 또. <laughs> 아셨죠? 커서를 이렇게 옮기면 들어갑니다. 아셨죠? 예, 또 막 그 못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렵지 않으니까요. 너무나 복잡해요, 이거는요. 파워 차트. 그래서 일반 종합 차트를 보는데 여기 보시면 초기화에 있고 환경 설정, 여기 보시면 지표 설정이 있어요. 지표 설정 클릭하세요. 아셨나요? 그럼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또 아셨죠? 뭘 설정 한번 해볼까요? 볼린저 밴드를 한번 설정해 볼까요? 볼린저 밴드가 어디 있을까? 가격 지표 있을까요? 뭐 여기 있네요. 가격 지표도 볼린저 밴드 있네요. 아셨죠? 아니면 여기 채널 지표에도 볼린저 밴드가 있어요. 그래서 다 들어가 있단 말입니다. 여기 보시면 가격 지표 처음 나온 거예요. 이거 한번 해서 이거 설정해 보겠습니다. 볼린저 밴드. 됐죠? 그러면 기간을 240이 아니고 20, 보통 20, 20, 20, 20대이죠? 20, 20대 있을 거예요. 20. 20대 있고 이게 굵기를 어떻게 합니까? 굵기를 좀 두껍게. 그렇죠? 두껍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적용, 뭐 중심선, 중심선을 조금 약하게 할까요? 중심선을 좀 녹색으로 하겠습니다. 녹색으로 이런 식으로 녹색으로 하고, 상한선은 빨간색, 하한선은 빨간색하고 굵기를 조금 좀 두껍게 하니까 어떻게 두껍게 해야 되나? 이 정도면 두꺼워지나요? 네, 7, 아니, 10피로 하겠습니다. 어떤 게 두꺼운지 몰라보니까 6, 6, 5피로 하겠습니다. 5포인트, 5포인트. 너무 얇으려나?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적용하고 확인하면 이렇게 이제 두껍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에 좀 약하게 보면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두껍게 보는 거예요. 두껍게. 이해되셨나요? 아셨죠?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지우고 싶다 그러면 여기로 그냥 클릭하시고 삭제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또 바뀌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속성 들어가서 속성 종료하겠습니다. 여기 대시고 여기를 대세요. 여기다 대시고 커서를 왼쪽, 잠깐만. 오른쪽이죠. 오른쪽 클릭하면 여기 나온단 말입니다. 이렇게 이해되셨나요? 네, 여기다 이렇게 삭제하세요. 삭제하고 여기다 대고 클릭하면 여기 또 나와요. 이렇게 그 맨 여기 여기다 화면에다가요 대고 오른쪽 아셨죠? <laughs> 왼쪽, 오른쪽이다, 오른쪽. 오른쪽을 클릭해 보세요. 이렇게 대고 대고 오른쪽 아셨죠? 오른쪽 선택하면 여기 지표 설정이 있다니까. 지표 설정 들어가시면 여기 나온단 말입니다. 뭐 가격 지표 첫 번째 오른 거 보죠. 볼린저 밴드 아셨죠? 오늘은 22죠. 20을 보고 승수는 2, 승수는 2 하셨죠? 네, 승수는 2, 2.0, 2.0 하시고 그냥 기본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런 건 그냥 기본 하시면 되고, 기본 설정하시고 중심선 요거 중심선은 녹색으로 바꾸시는 거 녹색으로 보기 좋게 그냥 하한선 본인 원하는 색깔 4포인트 좀 그러니까 조금 두껍게 했다. 한 7포인트 두껍게 보이지 않겠습니까? 이런 거 뭐 그냥 이렇게 일반 선호 하시면 되고 적용하시고 확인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이렇게 두껍게 나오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네, 가지고 뭐 주봉도 볼 수 있고 뭐 이렇게 뭐 월봉도 볼 수 있고 뭐 이렇게 일봉도 볼 수 있고. 이거 이제 지우시겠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이거를 이거 하나 추가하는 법은 또 있지 않나요? 추가하는 법이 하나 두 개를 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 네. 잠깐만요. 지표 설정 들어가서 하나를 더 하겠다. 그러면 여기 가격쪽 들어가서 볼린저 밴드를 하나가 이제 추가를 더 되는 거죠. 아셨죠? 여기다가 뭐 이런 거 하나 볼까? 40을 넣어볼까? 40을 이렇게 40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셨죠? 똑같이 색깔을 바꿔야 되죠. 40을 어떻게 합니까? 검정색으로 바꾸든지 해볼게요. 그래서 검정색, 그 다음에 중심선은 뭘로 할까요? 검정색 할까요? 네, <laughs> 하겠습니다. 적용, 확인. 이렇게 하면 선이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 아셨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지표 설정이라는 거 아셨죠? 특별히 뭐 어렵게 하실 필요가 없다. 아셨죠? 일반의 예를 드는 겁니다. 아셨죠? 이렇게 하는 거다. 다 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꼭 이건 이제 삭제하는 부분요. 이건 당연히 여기다 대고 여기다 대고 여기 볼린저 밴드 말 문구에다 대고 이거를 삭제 대고 삭제. 이평선을 넣어볼까요? 이평선 넣으면 여기도 되고요. 대고 맨 때다 대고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지표 설정이 나오지 않습니까? 지표선 먼저 보니까 가격 지표인가요? 추세 지표죠. 이평선 추세 지표예요. 추세 지표. 이동평균선이 나와 있습니까? 예. Moving average 이평선이 어떻게 나옵니까? 참 저도 못 찾겠네요.
뭐가 어디 있는 거예요? 무빙에 이평선이. 이평선 나와라. 가계지표 이평선 나와 있나요? 이평 여기 있네. 이평. 가계이동 평균 여기 있네. 여기 아시죠? 클릭하시면 여기 이제 선택하는 거죠. 5일선, 21선, 60선, 100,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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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볼까요? 20선, 60선, 11선 빼고 5일선은 빨간 거, 보통 이런 저는 5일선 저는 검정색으로 많이 하거든요. 그 다음에 20선은 뭡니까? 빨간색으로 많이 하고, 60선은 보통 저는 파란색으로 많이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시고 적용 되셨죠? 확인하는데 두께가 너무 얇잖아요. 얇으니까 좀 두껍게, 조금 두껍게, 이것도 좀 두껍게, 조금 두껍게, 이것도 조금 두껍게, 조금 두껍게 가지고 적용 확인하면 이렇게 이제 나온단 말이에요. 너무 얇네요. 잘 안 보이네요. 아셨죠? 너무 얇네. 너무 얇네. 너무 얇아요. 다시 하겠습니다. 네, 이거를 여기 이제 클릭하고 숫자로 클릭해가지고 속성 설정 들어가죠. 그럼 여기 이제 두껍게 할 수 있는 거 나와요. 자, 두껍게, 여기도 두껍게, 두껍게 하는 게 보기가 좋죠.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 네, 두껍게, 두껍게 3개, 5일선, 21선, 61선. 보셨죠? 뭐 적용하고 확인. 이거 두껍지 않습니까? 눈에 확 들어오잖아요. 아까 얇은 것보다. 이런 식으로 바꾸시면 좋겠다 이겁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어렵나요? 설명이 너무 빨랐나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막 잘 다룰 줄 아셔도 저도 이거 잘 안 하는데, 초기화 아무것도 없어지는 거예요. 초기화는 이제 원래 상태, 초기 설정 상태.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지 않습니까? 이게 뭔 선인지 이게 잘 안 보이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다 클릭하시고 여기다 대고 선에다 대고요. 클릭하세요. 예, 하셨죠? 여기다 여기 죄송합니다. 여기다 대고 하셔야죠. 여기다 대고 선에다 선 숫자다 대시고 대고 속성 설정하십시오. 그러면 이 숫자 다 갖다 대시면 이제 이거 변하는 거예요. 너무 이제 두껍게 이렇게 두껍게 하시란 말입니다. 두껍게 5일선 지우고 지우고. 저도 컴맹이에요. 거의 그저 컴맹입니다. 그냥 사용하는 수준이지. 적용하고 확인. 이거 두껍게 되지 않습니까? 아이고, 이걸 안 바꿨네. 다시 바꿔야죠. 5일선은 검정색으로 제가 하거든요. 아이고, 속성 설정 들어가서 5일선은 제가 검정색을 많이 사용합니다. 검정색 5일선, 21선은 뭐라고요? 빨간 선. 그 다음에 60선은 뭡니까? 120선. 하셨죠? 네. 조금 복잡합니다. 기본적으로 하셨죠? 네. 이건 기본 설정하시고 해가지고 적용하고 확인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보기 좋죠. 이게 검정색 5일선, 21선, 61선. 요거 없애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따라다니는 거 이것도 없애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셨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네. 여러 가지 하는 겁니다. 아셨죠? 네. 막 물어보세요. 하여튼 엄청나게 물어보십시오. 뭐 이렇게 뭐 어마어마한 하는 게 있으니까요. 저도 잘 모르니까 이런 거냐. 그 다음에 실험권은 여기 예전 버전에는 중심 차트가 있어요. 이건 조금 심플합니다. 예, 심플해요. 예, 심플해가지고요. 여기다 <laughs> 놓고 클릭하면 돼요. 클릭하면은 봉차트 속성 들어갑니다. 요 안에 봉차트 속성이 있어요. 그냥 심플합니다. 이거는 아셨죠? 네, 심플하죠? 그림이. 심플한 봉차트 속성 들어가시면요. 여기 안에 다 있어요. 여기 심플하게.
그렇죠? 여기 기본적으로 넣어놨습니다. 이동평균. 보조지표 안에, 이동평균 추세지표 안에 좀 많이 쓰는 거 들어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예, 모멘텀 지표. 그렇죠? 일반적인 많이 안 쓰게. 일반적인 건 들어가 있다면 일반적인 거는 아셨죠? 시장 강도 지표, 뭐 일반적인 거, 이 정도면 충분해요. <laughs> 어마 뭐 몇십 개 안 쓰거든요. 아셨죠? 뭐 이동평균 이런 거 이렇게 놓고 하시고, 이렇게 뭐 추가한다고 추가 더 되는 거 이렇게 통평 하셨죠? 이거 뭐 삭제한다고 삭제, 이거 하면은 또 삭제 이렇게 되는 거고 하셨죠? 추가겠다 보조지표 눌러가서 여기 추가 이동평균 이거 가지고 추가하면 추가, 그 다음에 여기 확인하면 추가되는 거죠. 아무것도 없으니까 다시 드리겠습니다. 이동평균선 추가, 이동평균선 없잖아요. 어떻게 되냐? 5일선, 5일선은 검정색, 21선은 뭐죠? 빨간색 두껍게, 그 다음에 60선은 파란색, 이런 식으로 이거 딱 보고 됐네, 오케이, thank you. 여기 두께가 정해진 거죠. 가장 두껍게 한 거예요, 저는 기본적으로. 여기 5일선, 이동평균선 1이 여기죠. 1이 그래서 3선 이것도 좀 두껍게, 4선이 여기 60선이니까 이것도 좀 두껍게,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보기가 편하죠. 이런 식으로. 아셨죠? 예, 좀 보기가 편하다. 아셨죠? 예. 감사합니다. 하여튼 뭐 짧은 거지만 모르시면 어디다 전화하시라고요? 고객센터. 고객센터 그 여직원을 괴롭히세요. 예. 욕하지 마시고 좀 설명해 달라. 나 초보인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왼쪽 커서 뭐 대시고 이렇게 해보십시오. 아셨죠? 도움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